지금 원자력 오십오 원, 그리고 신, 재생에너지 백삼십팔 원이라고 얘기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 원자력 해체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 돼 있나요, 안 돼 있나요?
네, 해체 비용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해체 비용, 네, 맞습니다.
확실, 확실한가요? 아, 두 번째, 두 번째 이건, 이건
그리고 근데 저번에 오해된 에스비에스 방송에 나왔는데 그때 그 네.
아니 이건 이건 일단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해체 비용 포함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 지금 고리 우리 그 후보자께서 구, 후쿠시마 말씀하셨는데 지금 일본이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요.
네.
어, 원전 한 기당 그 안전 비용이 얼마 정도 그 책정돼 있는지 아세요?
네, 구체적인 수치는 제가 어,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내가 알기로는 이조가 책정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얼마 책정돼 있는지 아세요?
아, 그보다 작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억입니다. 이백억과 이조. 이건 뭐 그, 그 정도보다 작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리고 간접, 그 간접 비용에 대한 고민 해보셨나요? 실제로 예를 들면 국, 우리 자 전문가시니까 국제 가격으로 따지면 원전 비용이 재생에너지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아십니까?
그, 그는 세계적인 얘기고요. 예, 국내에서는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세계적, 그러니까 전체 파이로 보면 그냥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제외하고 원자력을 갖고 원전을 갖고 있는 데와 재생에너지 비교했을 때 재생에너지가 이미 원전 단가를 넘어섰습니다.
네.
가, 가격대, 가격대 아시죠?
그게 그렇게 땅이 넓은 데하고 바람 환경이 좋은 데서 말씀이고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역, 지금 그 말씀하셨는데 역설적으로 박정희 이후에 원전했을 때 부지, 금융 그리고 뭐 접속 포함해서 모든 특혜를 원전 중심으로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전력시장이. 그리고 그리고 유럽 포함해서 그 원전도 그렇고 재생도 그렇고 민간 민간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그렇게 공정한 경쟁이 주어졌을 때 생각해 보면 실제로 지금 현재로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가 말씀하신 대로 그 말이 맞죠. 그렇지만 해체 비용 그리고 안전 비용 이런 부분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 가, 이 가야 된다. 우리 후보자께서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원전에 대한 부분 고민할 때 재생에너지의 부분, 부분도 같이 고민해야 된다. 이게 균형적 관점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맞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얘기를 하고 논의에 이제 마치 예를 들면 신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는 악이고 원전은 예를 들면 선이다. 이런 거 이분법적으로 바라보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재생에너지로 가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큰 틀에서 보면 우리나라랑 또 다른 나라랑 후쿠시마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전부 다 인구 밀집 지역에 원자력이 있어요. 아, 아십니까?
이런 부분 생각하면 안전에 대한 비용들이 훨씬 더 앞으로 고민의 대상입니다. 우리 저기 후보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이 맞으시고요. 저희가 원전의 총 개수는 어, 프랑스나 독일, 뭐 중국에 비해서 많지 않습니다만 인구 밀집 대비, 그러니까 국토 대비 원전의 총 개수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편입니다. 사고가 안 나서 다행이고 안전하게 관리해야 된답니다만 만약에 하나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사고가 나면 매우 치명적이고 그것은 상상할 수 없는 비용을 초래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소위 원전을 안전하게 관리해야 하고 어, 그래서 그 원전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늘 어, 조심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점을 감안해서 저희가 에너지 정책을 펼쳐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제 말씀 드리는, 드리는 거는 우리가 가야 될 부분들은 어, 어쨌거나 재생에너지의 비율을 좀 더 높이고, 그리고 예를 들면 아, 우리가 지금 원전 이런 부분들을 당장 스톱하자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그런 균형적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